안녕하십니까. 오늘 히브리어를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맛소라 학파의 모음 만들기, 미완료형 모음 만들기, 또는 미래형 모음을 어떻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성경 히브리어는 자음, 모음, 자음 히브리어가 이제 전해져 오다가 또 이제 사람들이 자음 히브리어를 읽는 방법을 주후 일반적으로 학계에서는 3세기경에 다 모음을 없이는 읽을 수 없는 단계에 왔기 때문에 7세기경에 나타난 맛소라 학파가 그 히브리어의 모음점을 제조해서 찍었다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정하고 있는 학설이고요. 소수설로는 원래 히브리어가 자음과 모음이 있었는데 모음을 떼고 읽기 시작하다가 익숙해져서 모음을 뗐는데 나중에 잃어버려서 다시 복원했다는 복원설도 있고, 이 두 가지 설이 가장 유력한 설이 되겠습니다. 저는 두 설 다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맛소라 학파의 그 모음점을 찍는 데 있어서 미완료형 점을 찍는 데 있어서 어떤 형태와 원칙을 가지고 점을 찍었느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동사의 경우에는 이니티에, 이니티에 이렇게 찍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강조동사의 경우는 예네테아, 예네테아. 그 다음에 히필 동사에는 아나타아, 야나타아 이렇게 찍기로 했고, 그 다음에 호팔행에서는 요노토오 이렇게 찍기로 했다. 그렇게 그 약속을 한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맛소라 학파가 미완료형을 미래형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평동사일 때는 이니티에 이렇게 이제 점을 찍기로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게 흔히 1, 2, 3인칭 이렇게 할 때 샤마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샤마르라는 단어가 있는데 완료형의 경우에는 단어가 끝난 다음에 뒤에 붙였죠. 이게 티, 타트공화, 누, 템테누 이렇게 붙였는데 미완료형의 경우에는 앞에 붙입니다. 앞에. 그래서 E, T, T, E, T E T T E T T E T D T T E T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E E D T 알렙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니티에라는 것은 뭐냐면은 평동사의 앞에는 점을 하나 찍었다. 그래서 인칭에다가, 인칭을 나타내는 접두에다가 점을 하나 찍기로 했는데, 요 알렙은 원래 음가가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좀 강하게 발음해 주기 위해서 에로 찍었다는 겁니다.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읽다가 점이 하나가 있다. 뭐 동사의 어근 앞에 점이 하나가 있다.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이거는 평동사를 보면 되겠습니다. 평동사. 그래서 샤마르라는 동사, 샤마르가 현재형으로 갈 때는 파알 페올이잖아요. 그래서 세모르로 가잖아요. 요게 이제 미래형으로 갈 때는 여기다가 이를 붙이니까 이쉬모르 이렇게 되면 요거는 미완료의 평동사다. 요렇게 인정을 하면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강조형은 예네테아, 에? 점 두 개씩은 똑같은데 알렙이 발음이 그렇기 때문에 파타를 그어가지고 아 발음을 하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미완료형인데 샤마르, PL형일 경우에는 PL, 파엘, 파엘, 그 다음에 예파엘이죠. 예파엘, 예샤메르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뭐냐? 이거는 점 두 개 찍혔기 때문에 에, 예, 네, 테, 아 요거 찍히면 이거는 강조동사다. 강조동사. 에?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히필 동사는 야나타아, 파타를 갖다 찍으면 돼요. 파타를 야나타는 지키게 하라. 지키게 하라. 그 히필이면 히필. 예를 들어서 히필, 히스메르다 이렇게 됐을 때 이게 히필이 하필 되잖아요. 히필 하면은 하시메르. 요거만 바뀌어요. 요거만. 하시메르. 그냥 여기에 야시미르로 바뀐다고. 예를 들어서 야시미르 지키게 하다 해서 여기 바뀐다고 여기. 그러면은 이게 파타가 나오면 이거는 히필형 동사다. 히필의 능동 동사다. 그 다음에 요노토, 요노토오 이렇게 나오면 요 호파, 카메츠 하툼인데 이 플러스는 호팔 동사에는 오로 읽잖아요. 그래서 오로 읽을 경우에는 요 플러스 표시가 나와 있으면 이거는 사역동사의 능동형이다 하는 것입니다.
맛소라 학파들이 점을 한 개 찍고 두 개 찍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찍어가지고 아, 이거를 지금 이런 형으로 이런 형태로 성경에 점을 찍어서 보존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놓으면 이게 이푸올로 읽어야 될지 예파엘로 읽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그 다음에 야푸일로 읽어야 될지 잘 모르는데 여기다 점 하나 찍으면은 평동사, 점 두 개 찍으면은 강조동사, 플러스 했을 때는 히필 사역의 수동, 요 마이너스면은 사역의 능동으로 해서 간단하게 미완료형의 의미를 어간을 보고 머리를 보고 접두된 것을 보고 이것이 무슨 의미냐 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도록 친절하게 아주 상세하게 점을 찍어 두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948년 5월 14일 날 독립이 돼서 자기 나라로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성경을 읽을 때는 이 자음과 모음이 완전히 한 이 비기 스투트가르트 성경, 이 B19A라고 알려진 이 성경을 읽었는데 이제 한 70년이 지나가면서 모음 성경, 자모음 성경이 익숙해지니까 이제는 모음을 떼고 또 액센트를 떼고 읽는 성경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다시 자음 성경으로 돌아간 거죠. 자음과 모음을 완전하게 알았기 때문에 자음과 모음의 역사에 대해서 분명히 알았는데 이제 이게 다시 거꾸로 돌아가면서 모음을 다 떼고 읽을 정도로 이제 익숙해졌다. 그래서 이제 다시 자음 체계로 읽기 시작했어요. 그런 걸 볼 때 히브리어가 원래 자음만 있었다, 또 모음만 있었다는 것은 둘 다 상당한 설득력이 있는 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문법책에 보면은 미완료형의 표들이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니티에, 예네테아, 야나타아, 그 다음에 오노토오, 이거를 요노토오를 끊임없이 읽고 연습을 하다 보면은 금방 히브리어의 미완료형에 익숙해질 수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칭 대명사에 대해서 발음을 할 때 한 가지만 조심해서 읽으면 되죠. 그래서 미완료 이슈 읽다가 보면은 이런 모음 어미 앞에 쉐와가 있을 때 발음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굉장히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요거는 모음 어미 앞에 있는 쉐와는 발음을 크게 해줍니다. Is 메루, is 메리 이렇게 발음을 세게 해줘야 되고, 이거는 쉐와 중에서도 인칭 대명사 앞에 있는 것은 유성 쉐와에 속하고, 유성 쉐와 중에서도 세게 읽는 강세가 있는 쉐와입니다. 그래서 이시메리, 이시메루 이렇게 이시메르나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해야 돼요. 입으로 통해 가지고 열심히 연습을 하고, 또 그걸 가지고 하다 보면은 꾸준히 히브리어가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그 파알 동사와 니팔 동사의 구체적인 변화형에 대해서, 또 뭐 강조 동사와 아니면은 그 사역 동사의 구체적인 변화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맛소라 학파들이 평동사 할 때는 점을 하나 찍고, 강조동사 할 때는 점을 두 개 찍고, 그 다음에 히필과 호팔의 사역동사 할 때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사용해서 이 IAEO라는 이 체계를 사용해서 이런 원칙을 가지고 성경에 점을 갖다 찍었다 하는 그걸 기억하시고, 기억을 꼭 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